마음적으로 아니면 약간 좀 부부간의 갈등이 많았었어요, 이 쥐띠분들이.
네. 네.
안녕하세요, 설화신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을사년 상반기를 보내고 계신 쥐띠분들의 또 상반기 운세를 여쭤볼까 하는데, 제가 선생님한테 특별히 나이를 좀 호명을 한번 해봐 드릴게요.
네. 네.
1972년생 54세 쥐띠분들의 이 을사년 상반기 운세는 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있으실까요?
네. 네. 자, 임자생분들. 자, 이 쥐띠분들이 머리가 진짜 똑똑해요. 머리가 진짜 똑똑하고서는 재주도 많아요, 이분들이.
네.
머리도 똑똑해서 재주도 많고, 이 잔머리가 잘 돌아가니까 사람 이렇게 기분을 이렇게 막 요리조리 잘 살핀다고 그래야 되나?
네.
기분이 나쁜지 안 나쁜지. 사람이 기분 나빠하면은 또 이게 또 알랑방구 끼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 쥐띠분들이. 그래서 갑진년에는 이 54세 임자생분들이 작년 갑진년에는 좋았던 분들도 계셨었어. 좋았던 분들도 정말 나는 별 탈 없이 무사무탈했던 사람들도 계셨을 거고, 아니면은 반대로는 정말 내 이 마음적으로 아니면 약간 좀 부부간의 갈등이 많았었어요, 이 쥐띠분들이.
네. 네.
근데 이제 올해 들어와서 을사년에는 올해 금전운 대박납니다. 이분들 금전운이 상승하는 시기라고 한단 말이에요.
음.
금전운이 상승하는 시기라고 하니까 이 부동산 쪽으로 귀를 기울여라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하나 더 뽑아볼게요.
네. 네. 네.
이분들은 부동산 쪽으로 귀를 기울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네.
사업 확장하는 데 있어서 유리하다.
네.
사업하는 데 있어서는 좋은 문서가 들어오고 새로운 투자 자리가 생기거든요.
새로운 투자 자리요.
투자 자리.
음.
이분들이 사업을 하는 데 있어서 투자 자리가 생길 수도 있어.
네. 음.
근데 너무 무리하게 투자하지는 말라고 그래.
네. 무리한 투자는
무리한 투자하지 말고 이분은 신중하게 생각하라고 해.
네.
왜냐면은 자기가 무리수를 둔다는 거는 본인이 더 잘 알고 있단 말이야.
음.
본인이 내가 지금 이걸 무리하는 건가 아닌가 본인이 더 잘 알아.
음.
그거는.
그러면 어떻게 보면 자기가 판단을 좀 잘해야 되는 거네요.
그거는 본인이 그 생각을 들었을 때는 멈춰야 돼.
네. 음.
그러니까 무리를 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근데 그때 또 달콤한 유혹이 들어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다 뿌리쳐야지. <laughs> 당연히 그런 달콤한 유혹이 들어오면 솔깃도 하고 이렇게 조금 쫑긋쫑긋하게 돼서 이게 흔들릴 순 있어.
네. 네. 네.
이게 또 막 갈팡질팡한단 말이야.
네, 네, 네.
이 쥐띠분들이 하고 싶은 건 또 해야 돼, 이분들.
네.
그래서 이 사업 확장하는 데 있거든.
네. 네.
문서나 금전운, 재물운이 아무리 들어와도 이 옆에서 살살살살 거리는 말에 팔랑팔랑 넘어가면 안 된다라는 말이지.
음. 음.
이 상반기에 있어서는 이분들 언성 높이는 일도 조금 자제해야 돼.
음,
그렇지 않으면은 이분들 쥐띠분들 54세 임자생분들 부부간에도 다투는 수가 들어온다고 하니까 다투는 거 조심하라고 그러죠.
네. 음, 네.
다투는 것만 조심하고서는 피해가면은 나쁠 거 없다고 보여지고, 이 다투는 것만 조심하면은 올해 상반기는 조용히 무난하게 잘 넘어갈 수 있다고 하거든요.
네.
다투는 것만 조심하세요, 이분들. 상반기 54세 쥐띠분들, 문서운이 들어오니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설화신녀였습니다.